이동이나 이사를 보는 법은 어, 오행으로 보는 법이 있고 육신으로 보는 법이 있고 어, 궁으로 보는 법이 있고 여러 가지예요.
네.
여러 가지인데 우리가 그냥 보통 어, 이사이동 그러면 어, 대개 이제 월지의 움직임을 보고 어, 이사이동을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오늘 이제 이사이동을 어, 전체적으로 오행으로도 보고 육신으로도 보고 궁으로도 한번 봅시다.
음, 예.
이렇게 알아서 이제 하는 걸로 하고, 먼저 이동 이사를 볼 때는 어, 기토가 계수를 만나면은 기토가 계수를 만나면은 갑목이 나오니까, 그건 공부했죠? 기토 계수가 만나면 갑목이 나오니까 이 둘이 짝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무토하고 병화가 합하면은 또 을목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짝이고, 기토하고 정화가 만나면은 경금이 나오고, 무토하고 임수가 만나면 신금이 나오니까 이러한 것들이 짝이에요. 이러한 것들이 오게 되면은 결혼으로 인한 어, 이제 거주이동이 나와. 그런데 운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너무 태가불급하게 되면은, 태가불급하게 되면은 이혼을 해요. 이혼을. 이제 그 이혼하는 걸 내가 이따가 내가 다시 이제 내가 어, 얘기를 할 건데, 어, 대개 이제 토를 달리하면, 만약에 기토하고 계수하고 만났는데 토가 달리한다 이러면은, 어, 그거는 이혼에 의한 거주이동이 반드시 벌어져. 뭐 이별이라고 하는 거는 이혼만 이별이 아니고 사람이 생사, 그러니까 죽어도 사별하는 것도 어, 이혼이잖아. 그렇죠? 요런 것들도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데, 합치느라고 이동도 하고 잘못돼 갖고 분리하면은 이별하느라고 이동을 하는데, 어, 이제 가장 잘 맞는 거는 이제 궁, 오행, 육신 외에 다른 거는 참작을 안 해도 되는데, 지금 금방 얘기한 기, 기토가 계수를 만난다거나 무토가 병화를 만난다거나 어, 요러한 것들이 잘 맞아요. 그러면 기토하고 계수가, 기토 계수가 잘못되려면은, 기토 계수가 만나서 갑목이 나오니까 이거는 잘 돼서 결혼을 해서 합치는 거라면, 기토 계수가 잘못되려면은 임수가 들어와야 돼. 임수를 만나면은 부인이 어, 잘못해서 부인이 나가는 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혼은, 이혼을 할 수 있는 어, 원인은 여자가 만든 거야. 여자가.
그러면 무토를 만났다. 기계 했는데 무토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 남편이 나가는 거야. 계수가, 계수를 만났다 그러면 부인과 합치는 게 돼. 그 수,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수화가 여자고 토가 남자인 거야. 항상 기계가 만나면은 가중, 가정을 이루는 것이고, 이 둘이 갈라지려면은 임수가 들어와서 물이 불어서 홀라당 이렇게 흘러나가야 되니까 요거는 여자가 문제를 일으키고 여자가 나가는 거고, 기계를 했는데 무토가 어, 들어오게 되면 남자가 문제를 일으켜서 나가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무토 임, 거꾸로 이제 무토 임수, 무토 임수가 만났다. 그런데 기토를, 기토가 운에서 들어왔다. 그럼 기토가 들어오니까 또 임수가 <laughs> 빠져나가요. 그럼 이거는 또 여자가 나가는 거고, 무토 임수가 있는데 계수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다른 여자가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계수는 들어오는 것이고 임수는 나가는 거야. 항상 들어오면 나가고 나가면 들어오고 한다는 이치는 정해져 있는 건데, 그리고 이제 하절에 이제 무토병화도 마찬가지죠. 무토병화가 만났는데 기토를, 기토가 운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는 남자가 문제를 일으켜서 나간 것이고, 어, 만약에 이제, 어, 병화를 또 만났다. 무토병화인데 병화가 또 만났다 그러면 요것도 문, 여자가 문제를 일으켜서 나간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정화가 들어왔다. 정화가 들어왔다 이러면 이거는 집을 나가는 게 아니고 정화는 월담을 하는 거야. 월담. 그 기토 정화가 추절에 기토 정화가 만나서 무토를 만났다 그러면 요것도 이제 또 어, 남자가 나가는 것이고, 병화를 만났다 그러면 요건 또 여자가 나가는 거야. 이렇게 짝이 잘못된다는 거는 태가불급인데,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거기에서 있는데 또 들어오게 되면 잘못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이지러져서 나가게 되는데, 토는 항상 남자고 수화는 항상 여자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무임이 만났는데 계수가 왔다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여자가 들어오는 거고, 임수가 왔다 그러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임수는 나가는 것, 계수는 들어오는 것. 그래서 네 가지 짝 중에서, 네 가지 짝 중에서 가장 잘 맞는 게, 지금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잘 맞는 거는 기계에서 무토가 들어오는 거, 그리고 기계에서 임수가 들어오는 거, 이 가장 잘 맞아요. 잘 맞고, 어, 기계에서 임수가 들어오면 여자가 나간다는 것이고, 무토가 들어오면 남자가 나간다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적중률이 높아요. 높고, 어, 육신으로 또 육신으로는 식정관 합이나 상관편관 합, 이게 이제 인성에 의해 가지고 인성에 의해서 파극이 됐을 때, 요것도 이제 남녀나 부부 문제로 인해 가지고 거주 변동이 또 일어나. 요것도 이제 어, 나가야 되는 문제가 나오는데, 어, 식정관이나 상관편관 합이 되면 같이 산다는 의미인데, 만약에 이게 식정관이나 상관편관이 깨지는 거는 인성으로 인해서 깨진단 말이야. 인성으로 인해서. 도식이나 상진이 되게 되면 둘 관계가 멀어지잖아. 그러면은 관계가 끊어지니까 요것도 거주이동으로 어, 발전이 되는 거야. 편인이 식신을 만나면 도식이 되고, 정인이 상관을 만나면 상진이 되니까 사랑의 불협화음으로 인해서 별거라든가 이동이 벌어져요. 그리고 격으로 가면은, 격으로 보는 것도 또 있어. 격으로 보게 되면은 상신이 있잖아. 상신. 상신은 어, 그 격을 생해 주는 거잖아. 그죠? 그 특별한 배우자라 그래. 그 배우자는 일반 배우자하고는 좀 달라서 특별한 배우자인데, 이 상신이 파극이 되게 되면, 파극이 되게 되면은 거주이동이 벌어져. 일반 배우자는 그냥 부용신이라 그래. 부용신. 어, 용신을 생해주는 거를 일반 배우자인데, 상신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어, 상관격 같으면 정인이 상신이잖아. 편관격이면 식신이 상신이란 말이야. 이게 배우자라는 얘기인데, 어, 이 상신이, 이 상신을 특별한 배우자라 그런다. 그런데 그 상신이 만약에 상극이 돼서 그 상신이 깨지게 되면은 어떻게? 거주이동이 벌어지는 거야. 가령 이제 어, 상관격에, 상관격에 정인이 특별한 배우자인데 상신인데, 만약에 정재라고 하는 기신이 와가지고 정인이라는 상신을 딱 쳤다. 그러면 이거는 집을 나가. 이것도 백발백중이야. 잘 맞는 거야. 오행이나 육신은 잘 안 맞을 수가 있어. 자질구레하게 잘 안 맞을 수가 있는데, 오행은 운명론이기 때문에 그래도 잘 맞아요. 잘 맞는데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론이기 때문에 어, 육신으로는 통변만 그렇게 할 뿐이지 적중률이 떨어져요. 왜? 그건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내가 그럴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적중률이 좀 떨어져. 그렇지만 사주의 상신이 격으로 봤을 때 상신이 있는데, 상신은 특별한 배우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상신이 파극을 당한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 남자와 살아가야 될 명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거주이동까지 일어나는데, 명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서로 간에 부부간의 어떤 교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내가 이 사람과 살아야 될 만한 이유, 명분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정확하게 잘 맞는 거라고. 요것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이동수 하면 가장 보는 게 이제 월지가 움직이면은, 어, 이제 택에 대한 변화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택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람이 아니고 틀을 보는 거잖아요. 터. 육신으로 틀을 본다라고 하는 거는 인간관계의 변화를 보는 거예요. 인간관계의 변화. 집은 공간의 변화, 그리고 환경의 변화. 이게 이제 합충에 의해 가지고, 합충에 의해서 공간의 변화가 일어나고, 또 환경의 변화라고 하는 거는 금한순행이, 금한순행은 겨울이니까 고체잖아. 고체. 고체가 해동이 되면은 액체가 되니까 이동을 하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느냐 그러면 화다토조. 화다토조가 여름사주잖아. 여름사주. 이게 이제 염상하다가 화가 너무 왕해서 토가 토조가 되면은, 염상이라고 하는 거는 나무에 열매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붙어 있다가 사, 오월에 염상이 너무 이제 화가 많으면 열매가 나무에서 떨어져 버려. 분리가 돼. 요것도 이동이에요. 이동. 물론 이제 여기에는 이제 많은 부작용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는 거의 이제 정확하게 이것도 잘 맞아. 금한순행이 어, 해동이 되는 거, 그리고 화염 토조 해가지고 나무가 죽고 어, 열매가 열리는 거. 그러니까 화생토 토조가 되는 거니까 요거는 월로 언제냐 그러면 오월생이야. 오월생. 오월생들이 이제 나무와 열매가 분리가 돼서 어, 이동을 하게 되는 거야, 이게. 그 이동은 뭐냐 그러면 환경 변화의 이동. 그러니까 고체에서 액체, 어, 그리고 이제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거. 요게 이제, 어, 번식의 이동이에요. 그러니까, 어, 고체에서 액체가 될 때도 한번 이제 그 세대 교체가 일어난다 그랬고, 액체에서 기체가 되면은 열매가 떨어질 때니까 요때도 이제, 어, 이동이 벌어지는 거예요. 삼 단계로 이제 이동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환경 변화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들은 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어, 변하는 거예요. 이건 내 의지와는 관계가 없어. 내 의지와는 관계가 없고, 겨울에서 봄으로, 그렇죠? 고체에서 액체로 변할 때 이 물은 흐르고 땅을 흘러서 넘쳐가잖아. 이때 무조건 이제 이동이 벌어지는 건데, 또 여기서도 그 안에서 벌어지는 어떤 절차라든지 사건의 내용이라든지 요것도 또 알아야 돼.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면서 일어나는 건 화다토조가 어 이제 되어서 열매가 떨어져서, 그쵸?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겨울에서 동절로 가는 것도 요것도 이제 계절이 바뀌어서 이제 넘어가는 건데, 요렇게 이제 어 두 가지 계절은 반드시 이사를 한다라고 이제 보면 돼. 내가 가고자 계산을 해서 가는 게, 내가 계획해서 가는 이사가 아니라 환경이 변해서 어쩔 수 없이 어, 이동이 벌어지는 걸 이제 이걸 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인간 변화에 대한 이동수 중에서 이사수는 궁이 가장 중요하죠. 택궁의 변화. 아, 이제 월지의 합충을 맞으면은 공간이라고 하는 내가 살아가는 그 환경의 이웃 때문에, 이웃 사람이라든지 고러한 사람들 때문에 어, 이제 이사를 하는 거예요. 이사를 하는 건데, 월지하고 일지가 합충이 되면은 자기들 때문에, 그러니까 부부 문제, 자기들 때문에 이사를 하는 거고, 일지가 합충을 맞으면 자식 때문에 어, 이사를 해야 돼. 그런데 요, 여기에다가 육신을 개입을 시켜야 돼. 지지 합충에다가 육신을 봐야 돼. 궁이 예를 들어서 궁이 이제 합충으로 움직였는데, 어, 이게 이제 일의 일쪽으로 움직였다 그러면, 일, 일지와 월지가 움직였다 그러면 이거는 부부 때문에 이사를 하는데, 부부 문제로 이사를 하는데, 궁이 시하고 같이 이 움직일 수가 있어. 이거는 이제 자식 때문에 움직이는 거니까 애들 학교 때문에, 교육 때문에 움직이는 이제 문제예요. 그러면 요거만 보는 게 아니고 천간으로 이제 이게 쟁제가 일어나는지 재극인이 일어나는지 요거를 같이 봐야 돼. 그러니까 월지면 월지충 이것만 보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러면 왜 이사를 가는지, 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쟁제라고 하면은 내가 이제 여기를 떠나야 되는 어, 문제가 발생되고, 재극인이다라고 하면 재테크에 의한 변화, 그러니까 영역을 바꾸고 싶어서 여기를 떠나고 싶어서 떠나는 거 쟁재, 재테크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가는 거는 재극인. 그런데 그것들이 이제 밑에 이제 월지와 일지 이렇게 충이, 충이 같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지. 그냥 가령 그런 것들이 없이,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월지만 움직였다. 그러면 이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갈등만 일어나는 거예요. 갈등만. 그게 시와 같이 움직였다. 시와 같이 움직였고 월이 움직였는데 시와 같이 움직였다. 그러면 애하고 애 교육 문제 때문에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만약에 거기서 재극인이 되어 있다. 그러면 거기에는 재테크적인 요소도 들어있어요. 애 교육 문제도 들어있고 재테크적인 문제도 들어있고 하니까 이거는 백 퍼센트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 거죠. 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안 들어있고 그냥 월지만 움직였다. 그 월지하고 일지만 움직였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이 문제, 교육 문제도 있고 이사를 해야 되는 문제도 있는데 조금 갈등을 하게 돼. 이사를 하는데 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갈등을 하게 되고, 그냥 월지만 움직이고 다른 천간에서 재, 재성이 하나도 안 움직였다? 그러면 어, 이사를 안 갈 우려가 있어. 그래서 재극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집의 가치, 어떤 그 도, 어떤 그 뭐 재테크적인 개념 이런 것들이 있고, 쟁재라고 하는 거는 그 동네를 무조건 벗어나야 되는, 벗어나고자 해서 벌, 어, 가는 거예요. 대개 쟁재가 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통변을 할 때 이동 이사수 통변이 아니더라도 쟁재를 하게 되면은 그 동네에서 이제 그 경쟁에서 검증에서 졌기 때문에 떠나는 거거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환경이 싫어서 떠나는 거는 거의 쟁재가 어, 되는 거예요. 비견으로 쟁재하면은 저쪽을 가고 싶어서 가는 거고, 겁재로 하는 거는 그냥 여기가 싫어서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지하고 일지하고 충이 되고 천간에 뭐 재극인이 됐다 이러면은 자식을 위하는 것 같지만은 거기에는 손익계산이, 투자라고 하는 손익계산도 거기에 분명히 들어있다. 그리고 월지하고 시지하고 이제 변화가 있어야만이 이사를 할 확률이 어, 높아지는 거예요.